뭐야, 오른쪽으로.
아, 중앙 갈까?
아, 마틴 오른쪽 너무 고통스러워.
아, 이 맵은 렉이 너무 걸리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최적화를 안 하는 건지, 뭐가 문제인지. 앞에 카인이다.
맵이 너무 커서 그런가.
아, 그런가?
여기 벨져 있네.
음,
여기는 제이 또.
카인 있고.
<laughs> 저 거기 있네.
저격! 저격, 저격, 저격. 이제 내렸을지도 모르겠다.
당신은
끌었다.
더블 킬.
우왕. 목소리 꿀이다.
야, 역시 마틴 목소리.
아, 먹고. 에반데.
이거 마틴 성우님이 진짜 완전 대단하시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틴 성우님이 마틴이랑 브루스랑 둘 다 하잖아.
맞아요.
나가자.
어, 여기 대박인데?
아, 저, 기사.
제이 그 스펠 빠짐. 아! 대박이다. 조졌.
대박 났다.
기사는 따슴.
아, 나 궁이 없어가지고 실쿨인데.
아, 이러지 말.
아이, 카인이 있네.
마틴한테 회피기 하나만 넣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갓갓해. 원딜 중. 아니,
아이씨, 마틴 슈아 겁나 많구만.
하지만 너무너무 뚜벅이에요. 뭐 하나 쓰려면 다 멈춰있어.
아, 카인 좀 누가 따줘요.
그것도 그렇지. 망했어.
근데 그렇게까지 아프지가 않더라.
카이도 살짝 방탄 거 같은데? 아, 조졌다.
누가 못 구해.
아, 가라 클리브. 아,
샤, 오지.
우리 진입하시는 사람이 없단 말이지.
아, 맞아요.
사원이라 그래.
저도 공이기 때문에.
씨발 마스터인데 그렇게 잘하지는 않아.
맞아. 뒤도 안 도는 것 같던데?
아, 그냥 서로 맞췄는데 칼을 안 쓰네.
이거 시바 같은데?
아,
죽었음?
죽었음.
적팀 진입하는 캐가 몇 개요? 세 개네?
우리 그냥 진입하면 막아야겠다. 근데 <laughs> 그 전에 다 털리겠는걸?
아! 미친!
아!
내가 궁 써줄까? 버틸 수 있니?
와, 잘한다.
아,
아, 아, 아. 진짜 망할 리사. 또는 죽인다.
어, 리사!
아씨.
됐어, 컷했어, 컷했어.
야, 짜증나, 저거. 아, 이미 너무 렉 걸려.
저거 클리브가 먹으면 <laughs> 제일 쓸모없는 버프.
아, 들어온다. 좀 내리자. 제이 스펙이 빠짐.
시바.
온다.
어딘가 시가 있어. 어? 봤네. 방금 나를 노린 건가?
뚜벅이, 클리브 뚜벅이야.
우리 팀에 뚜벅이가 몇 명이야?
우리 팀 다 뚜벅이네.
어. 클리브는 아니지 않냐?
망했다. 클리브도 뚜벅이거든.
아, 좀.
망한 것 같아.
어? 아, 뺐어야 됐는데.
No, no, come, come on. 가미요, 요양.
아, 센트리 맨날 꽂아져 있어, 저기.
아, 까비.
아,
야, 리사, 어, 뭐야, 벨저원 방이요? 야, 저격 들었다. 아닌가?
먹으러 갑니다.
시바.
이 안쪽에 카인 구르기가 빠졌어요.
나가야 돼. 아!
봤는데,
오호.
봐도, 어떻게 내가 못,
아, 제 평타. 아, 개 같은 거.
아니, 씨발였어? 리산 줄 알았지.
어, 살았다. 어우.
갑니다.
요.
<laughs> 다 그쪽으로 가는데.
진입을 못해, 이거.
아니야, 진입하면 안 돼, 이거는. 네가
아, 들어오는 거 잘라 먹어야 돼.
숨어있다가 옆치기를 해. 아니면 씨바 돌아오는 걸 막던가.
아, 제이 평타 때문에 진입을 못해.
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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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아.
감사합니다. 같이 가요.
카인, 카인.
카인도 초극공이네. 1T야, 1T.
레그랑.
예, 예, 예. 예.
아,
똑딱.
아!
아, 나.
레벨 밀렸대요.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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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미치.
아이고, 망했다. 시바 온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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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공발.
안 돼, 안 돼. 아니야, 미안하지 않아도 돼. 가미요.
어? 누구 노랑핑인데? 이제 괜찮네.
아, 개딸핀데.
후. 2번, 2번.
공지인데, 이거?
아, 이거 먹고 갈까요?
잘렸는데.
아, 뭐야, 쟤 맞다 말아. 아, 아파요. 씨.
아, 님들. 죽나요? 왜 둘 다 죽나요?
제이, 제이 같은데.
난 성장할래요.
쟤 발차기 한 대 맞아 훅 가요, 저거. <laughs>
어? 역시 레나 실망시키질 않아.
올. 카인 저격이다!
어.
아.
세,
저거 잡아야 맞아. 피 몇이길래.
얼마 안 남았는데.
뺏겼다.
먹혔어.
클리프로 공지 못 먹는데. 똥캐라.
잭을 불러.
요양하시지요.
아, 유형하면서 이거 막아주면 안 돼요?
<laughs> 저 살아나면 가겠습니다.
저 죽어요.
진짜 죽겠는데요?
저 리사를 언젠간 죽이겠어.
넌 아까부터 리사한테 고통받는다. 되게.
셔츠부터 사야겠어, 이거. 너무 약해. 어, 뭐야, 이거.
봤는데 공발이 없었어. 우선 여기서 나가자. 카인 올라. 카인 저격 들어왔는데?
아, 아쉽, 아쉽.
맞지? 나 씨발 21번였어?
근데 한 이쯤에 있어서 거기까지 안다고. 아, 저 벨저 옆에 꼭 붙어 있는 거 봐라.
<laughs>
예, 리사 있다.
귀엽.
저 궁 쓰고 싶어요.
옆에 벨저 있다.
궁 쓰고 싶은데.
아, 림 먹고 싶다.
그럼 이번에 쓰세요.
그쵸?
아드레날린인데요.
리사다, 리사다. 저격 들었다.
야, 와, 얘 끝까지 나만 노리네. 리사가 죽든 말든. 그래, 너도 뒤져라.
카인!
벨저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야, 적팀은 왜 나만 노릴까요?
이럴 순 없어.
컴온, 컴온.
이럴 순 없어. 와, 이럴 순 없어.
어, 어, 어.
이제 마트 체면 빡 하면 되는.
빨리 집에 갑시다. 아, 한 대인데. 너무 무서워서 다가가지 못하겠어.
저 팀이 나만 노린다. 이유를 모르겠.
레그랑 죽어. 살았네.
헐, 완전 심장 두근두근.
아, 오른쪽에 시바랑 벨저랑 트루퍼랑 카인이랑 쌈 싸먹고 논당. 신나겠당. <laughs> 부럽당. 나도 꼽사리 끼고 싶당.
완전 웃겨. 우리 꼽사리는 낄 수 없지만, 뭐 하는지 한번 봅시다.
섭시다.
너무 재밌게 놀고 있네.
레그람? 찍은 지 오랜가?
<laughs> 네, 그럼.
아니요.
그게 그 유명한 치매 방지링 아닙니까?
<laughs> 나한테 꼭 필요한 것이다. 뭐래? 에?
시바.
나는 다 알고 있어요. 와.
아,
응?
님들 얘네 최방인데요?
도망가.
에.
도망가세요.
뒤.
네, 씨발 혼자 있지 않나?
씨발 뒤에 있는데?
No, no.
같이 있는데?
아, 같이
여기 있어요.
시바가 딱딱해.
겁쟁이 있네.
내가 약한 건지 모르겠지만 딱딱해.
아, 내가 먼저 썼는데 마리오넷 내가 먼저 써도 제가 더 빠르네.
네, 아, 저였다.
오!
저게 그렇게 안 세네.
어, 여기 다 왔다 갔어. 저격은 별로 안 아픈데.
아니 그거 파이크 안 먹고 때리지 않았을까? 이펙트 이펙션이네.
그리고 오지 임팩트예요.
어,
어쩐지 우지만 더럽게 아프더라.
<laughs>
찌찌찌찌찌.
아, 공 찼어.
음.
공 찼다. 아, 이번에 쓰고 싶은데.
벌써, 벌써 짝짝꿍 하고 있는데?
아,
아,
각이야. 시바가 날 봤어. 어, 리사 죽었다.
전지요, 전지요.
어머.
아, 카인, 카인 여기.
안 보임.
네, 수많은 카인들이 있습니다.
저격. 저격으로 물어줬어.
야, 카인이 어딨어?
여기. 아이?
뭐야.
어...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
아니, 전지 너무 많아.
아!
전지한테 죽게 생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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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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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따가, 따가, 따가. 아, 따가, 따가, 따가.
야, 저거 받을 수 있는데.
<laughs> 죽었어.
최대한 빨리 구하러 갔는데.
어, 전지가 너무 방해했어.
레통 하는 거 없냐?
그리고 좀 부실까요?
아, 그럴까요? 근데 너무 무서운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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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laughs>
잠시만, 저 인사 좀.
땡.
아! 네. 아, 나가는 거 좀 힘들어.
오카에리나사이. 어휴! <laughs>
잘 가.
개 아프네, 진짜로.
내가 괜히 따갑다고 했겠어?
아니, 나 ET 2반인데 우지 한 방에 간다고? 심각한 거 아니야?
그건 네가 연약해서 그래.
하! 너무 아쉽다. 저걸 못 부시지, 왜 계속?
저 붙일 수 있는데. 아싸, 한 대 때렸다. 그리고 4번 동안.
쟤네 그냥 나오자마자 막 짝짝꿍 해버렸는데.
오, 클립이.
지더라도 앞타워는 다 없애야지. <laughs>
오, 쟤 들어오는 거 봤어? 너무 쉽게.
응.
아, 카이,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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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큰일 났는데? 쟤 리사가 궁 안 써서 살았다.
궁치? 네, 아이고. 저기 잘하면 한방 컷이다.
아, 아, 아. 왜 나갔지? 어, 대박, 대박인가?
<gasps> 아, 카인 이게? 아, 사일런트 나잇 각이었는데.
진짜 각이었는데.
그걸 보고 지지지지지. 와, 우리 클리버 너무 잘한다.
오케이, 땄다.
도망가! 안 돼!
개 같은. <laughs> 세 명이야, 왜?
아, 한 명 했으면 어떻게 했는데, 아. 클레브 엑셀 낄까, 그냥.
오, 수고. 잠시만요.
음, 음, 음.
왜?
아, 짜증나.